예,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론에 대한 정치권 공방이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수 야당은 경제라인에 대한 국회 청문회를 요구하고 나섰지만 여당은 전 정권에서 허약해진 경제 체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정책을 지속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종반에 접어든 민주당 전당대회는 혼탁 양상을 보이고 있고 바른미래당 전당대회 역시도 정책 대결에 실종됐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각 최민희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박정하 전 청와대 대변인과 함께 정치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경제 문제 하겠습니다. 예, 이게 너무 중요하죠. 우리 국민들한테 피부로 와닿는 문제고요.
네.
오늘 오전에도 당정 협의가 있었는데 일단 소득주도 성장론 여야 어제 상임위가 열렸는데 또 충돌했습니다. 특히 뭐 기재위 쪽에서 많이 말았는데 어, 야권에서는 뭐 경제 라인의 청문회를 해야 된다, 정기국회 때 이런 이야기까지 했고요. 어, 여당 쪽은 아무래도 좀 지켜봐야 된다, 정책 기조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쪽 주장이 타당한지 두 분의 의견을 먼저 좀 듣고 싶은데 글쎄요, 어떻게 보십니까? 먼저
아,
네.
말씀하시죠.
말씀하세요.
예, 예.
예. 우선 경제라인 청문회 요구는 야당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 이게 모든 결정의 중심이 국민이어야 하고 음.
그럴 수 있다. 예.
지금 민생고가 심하다고 하면 정치권이 할 일은 그 민생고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소득주도 성장론, 이렇게 론을 가지고 막 다투는 것은 그건 현재 벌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이니까 정치 공세를 해야 되고 어, 그 정치 공세의 내용 또한 어, 민생고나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자는 강력한 표현으로 일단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어, 지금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죠.
음.
왜냐하면 일자리가 문제인데 이 일자리가 왜 그럼 이렇게 없어졌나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은 뭉뚱그려서 여당도 마찬가지죠. 이게 전 정권에서 경제 체질이 허약해졌다. 뭐 이거는 국민들이 동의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럼 지난 일 년 동안 이 허약한 경제 체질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 우리는 뭘 했는가?
예, 예.
이거에 대한 답을 내놔야 될 시점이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야당은 또한 실제로 사대강 등 엉뚱한데 그 국고를 낭비했다는 지적은 사실 많은 국민들이 동의하는 내용이거든요.
음.
그럼 그 부분의 지적은 받아들이고 다만 야당이 보기에 지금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치 공세 말고 이렇게 하면 일자리가 나올 수 있다.
음.
어, 이런 식의 대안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중요한 게 어, 지금 자영업이 최저임금제로 힘들어진 부분은 다 해결책을 알잖아요.
음.
음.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자영업 살리기 민생법안, 중, 중소기, 중소기업 살리기 어, 대기업 횡포 방지 법안들이 있습니다. 그게 빨리 통과가 돼야 최저임금 정책이 추진되는 과정의 부작용이 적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회가 진짜 대안 제시에 나설 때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최 의원님 말씀에 일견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좀 아닌 부분도 있고 한데 사실은 그 이 정부가 출범한 지 일 년 삼 개월 정도 이미 지났잖아요. 이제는 지난 시절을 탓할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소득주도 성장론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는 그 갑론을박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는 없지만 현실적으로 드러난 거는 최저임금의 급격한 상승, 그다음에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등등으로 해서 자영업자가 어려워지고 일자리가 줄었고 경제가 굉장히 바닥을, 바닥을 향해 내려가고 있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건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로 그 많은 사람들의 경제 주체들이 최선의, 최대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끔 정부와 청와대가 움직여줘야 되는데 일부 여전히 저는 그 이념적인 부분, 진영적인 논리에 좀 갇혀 있는 게 있지 않나 이런 면에서 좀 아쉬운 마음을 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 주-, 가령 기업들이 투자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예.
음. 기업들이 움직이는데 문제가 되는 규제 좀 더 풀어줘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노동에 문제가 좀 있다면 좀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정책 고민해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꼭 지난 대선 때 나를, 우리를 지지해줬던 사람들이 뭐 최근에 은산분리 논란 갖고 좀 시끄럽습니다만은 반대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가야 된다 이런 생각 말고 정말 지금 이 어려운 과제를 극복해 나가는데 어떤 것들이 필요한 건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고 유연하게 정책도 그다음에 그 생각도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청와대, 그다음에 그런 경제 부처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예, 예. 음.
음, 유연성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청와대 고위 관계자도 이제 소득 주도 성장과 관련해서 수단의 유연성은 열려있다라는 발언을 또 최근에 했고, 또 경제부총리도 <clears throat> 뭐 지금 뭐 근로시간 단축 정책이나 최저임금 뭐 인상 시기 조절 이런 좀 구체적인 이런 정책 변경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이런 경제 정책에 대한 일정 부분 좀 수정 가능성도 열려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지요.
그러니까 정부가 어떤 정책 수단을 썼을 때, 정책을 가지고 정책 수단을 썼을 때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 결과가 얘기해 주는 거고, 이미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노력이 충분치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경제 투탑이 완전한 팀, 팀워크를 가지고 직을 걸겠다는 각오로 일해달라고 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어, 이게 경제만큼 실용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영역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변화는 지금 박 전 대변인이 말씀하신 것과 일치하는 것인데, 어, 사실 구체적인 게 중요한 거잖아요. 국회에서 어떤 법이 통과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은산분리에 관한 법은 저는 박 대변인 말씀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지금 정부가 가고 있다고 봅니다. 우선 은산분리 완화를 은행법에서 고치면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인터넷 전문 은행 지원법이라는 특별법 형태로 일단 모든 산업자본, 뭐 예를 들면 삼성이 뭐 보험업을 하고 있는데 은행업까지 지-, 직접 진출하는 거에 대한 국민들의 걱정이 많잖아요. 그런 걸 피하는 특별법으로 지금 규제 완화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정부는 지금 말씀하신 그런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수정에 들어갔다.
음. 들어갔다.
예.
어.
그리고 이거 이미 이제 여당 의원이 발의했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이념적으로 뭔가를 고집하는 거, 저는 제가 아는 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념으로 뭘 고집하실 분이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어차피 오래 정치를 해서 계속 정치를 하고 정치권에서 뭔가를 하실 그런 스타일이 아니시기 때문에 아마도 국민을 중심으로 풀어나가시겠다고 생각을 하고 계실 테고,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그 문제 있는 부분이 있거나 그러면 수정할 수 있다는 그런 유연한 태도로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음. 예.
말씀 주신 것처럼 저는 대통령께서는 한 발자국 나갔다고 볼 수 있어요.
어.
뭐 그래 평가하고 싶어요.
예.
그런데 뭐 마침 어제도 마침 보면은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이제 오전에 와서 브리핑을 하잖아요. 소득주도 성장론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겠다라고 얘기하고는 그게 기사가 쭉 펴지니까 나중에 조금 수-, 일부 수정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럼 저희가 궁금한 건 사실 그 안을 들여다볼 수는 없으니까 애초에 무언가 정리를 하시고 나와서 이제 기자들 앞에서 말씀을 하셨을 텐데 그 고위 관계자라는 분이 통상 고위 관계자면 무슨 수석 이렇게 될 텐데 그 얘기를 정리하고 와서 브리핑을 하고 난 다음에 얼마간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거를 조정하는 과정에 음. 그럼 청와대 내부의 참모들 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저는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오전에 브리핑 한 내용대로라고 한다면 지금 의원님 말씀 주신 대로 그렇게 유연하게 갈 수 있다고 믿고 싶었는데 그 사이에 아니라고 또 수정을 해요.
예.
그러면은 그 안에서는 아 이건 우리는 이거 여기서 밀리면 끝입니다. 뭐 이런 논의가 있었기 때문에 또 조정한 거 아닌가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안에서 그러면 여전히 해법은 다양한 해법이 있고 다양하게 모색을 해봐야 되는데 한쪽 방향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거를 밀리면 안 된다고 어디선가 주장하는 참모들이 있지 않았었느냐 이런 의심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음. 예.
아쉬운 점이 또 하나 있다면 뭐냐면 작년부터 금년까지 일자리 창출에만 뭐 직접 비용, 간접 비용 포함해서 오십사조 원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오십사조 원이 들어갔는데 성적표는 지금 보는 것처럼 오천 명 증가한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 그러면은 그 오십사조 원이 어떤 식으로 쓰였으며 그러면은 그 효과가 언제쯤 나올 건지 이거에 대해서 의문점이 다시 생기는 거고, 음. 그러면은 우리가 오십사조 원을 막 정책 수단으로 뿌릴 때 뭔가 잘못된 부분은 없었는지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예.
단순히 수치만 보고 하면 오십사조와 사대강이 이십이조, 뭐 시점도 물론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깊게 들어가서 논쟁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그러면 그 액수만 보고 따져보더라도 그럼 효과가 있었다 없었다.
예. 음.
그리고 전전 정권에 있었던 이십이조 원을 그것 때문에 지금 일자리가 어렵다, 경제 체질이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미 출범한 지 일 년 삼 개월 된 정권으로서 너무 과거로 많이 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쟁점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정책의 수정 내지 변경이 지금 되고 있는 건가 그 부분. 물론 이제 우리 그 최민희 의원께서도 어느 정도 돼가고 있는 느낌을 받는다 말씀하신 것 같은데 또 하나 아까 말씀하신 게 팀워크 문제였잖아요.
네.
이게 이제 잘 안 되다 보니까 더 오해를 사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이 박 대변인께서는 그 김앤장 리스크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지 않은데 일단 뭐 언론에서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함께 손잡고 뛰어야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청와대는 같은 목적지, 그 목적지는 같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예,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목적지 같고 결국에는 뭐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예.
예, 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제도 김동연 부총리 국회에서 여러 말씀 많이 하셨는데 보면은 저는 쳐다보는 지점이 제가 볼 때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하성 실장께서 추구하고 가시는 방향과 김동연 부총리가 가는 방향이 좀 다른, 다른 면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다르다. 예.
그런 면에서는 제가 볼 때는 그 김동연 부총리의 이 룸이라고 할까요? 운신의 폭을 좀 넓혀줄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까 제가 뭐 이념에 너무 치우쳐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린 것도 청와대 내에서 너무 많은, 지금 사실은 부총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내각 잘 안 보이잖아요. 어느 부처든 다. 청와대 너무 많은 부분이 이제 집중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 청와대에서는 대통령에 대해서 조언하고 참모 역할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조율, 각 부처 조율을 하되 부처 내각들이 그 자율성을 갖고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좀 도와주어야 좀 정책적 성과도 나올 수 있고 서로 간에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하시죠.
이게 정부 초기에 어찌 지금 일 년인데 초기에 청와대가 중심으로 보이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이명박 정부 때도 박근혜 정부 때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비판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그다음에 투탑이 저는 생각이 꼭 일치해야 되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김동연 부총리는 정통 경제 관료세요. 그리고 이명박 박근혜 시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던 분입니다. 그럼 그분 중심으로 경제가 운영된다면 문재인 정부를 국민들이 뽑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장하성 실장이 가지고 있는 소득주도 성장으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나가야 된다는 생각은 가치관입니다. 근데 그 가치관을 실현하기까지 여러 정책적 수단을 쓰는데 어떤 정책은 성공하고 어떤 정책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소득주도 성장 자체를 폐기하라? 이 말은 사실은 이 정부의 중요한 가치를 내려놓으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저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투탑은 어떤 때는 한 목소리일 수 있고 어떤 때는 갈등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은 일자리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어, 대통령께서 선택과 집중을 통하여 이 시기에는 어, 이쪽으로 가는 것이 맞는 것 같다. 지금 판단하고 계신다. 어, 이렇게 보는 쪽이고요. 그다음에 예를 들면 자꾸 소득주도 성장이 하늘에 붕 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되게 단순한 겁니다. 그러니까 소득주도 성장이 본래는 임금주도 성장이에요. 아이엘오가 얘기할 때. 근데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달라서 자영업이 거의 이십 퍼센트 중반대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임금주도 성장 그럼 자영업자들이 빠지니까 소득주도 성장이 된 것이잖아요. 그런데 최저임금에 대해서 최저임금 일만 원은 모든 후보들이 대선 때 공약했습니다. 모든 정당이 공약했는데요. 문제는 이천이십 년이냐 이천이십이 년이냐입니다. 근데 이미 어, 대통령께서 유감을 표, 표명하면서 연기를 하셨습니다.
예, 예.
그럼 이천이십 년에 최저임금 일만 원을 하겠다고 하면 사실 모든 정당은 잘 되도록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원인은 이 최저임금의 속도와 경제민주화의 속도의 불일치에서 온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자꾸 흔들라고 하면 야당이 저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에이비씨 모든 책임을 가, 이게 최저임금 탓으로 하면 저는 우리 사회의 미래에 나아갈 방향이 혼, 아주 막 혼탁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합의할 걸 합의하고 진짜 협치의 정신을 야당이 발휘해서 야당이 만약에 민생을 해결하는데 중요한 제안을 한다면 진짜 그걸로 점수 따지 않을까요? 흔들기만 하면 점수 못 딸 것 같아요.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지방에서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지난주에 이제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갔더니 어떤 친구가 십 년 동안 화장품 대리점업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직원 한 사람 데리고 일하다가 두 사람 데리고 지금 다섯 명이 됐다는데 그 이제 어린 그 여, 여직원들이죠, 주로. 근데 그동안은 자기 뭐 조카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막 월급도 조금씩 뭐 크지는 않지만 올려가면서 다섯 명까지 키워왔는데 지금 이, 이 상황에 대해서 두 명을 해고를 했다는 거예요. 두 명을 해고를 하고 매출 신장에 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많아서 내년에는 이제 이 업을 접고 어, 고향으로 가겠다라는 얘기를 해요.
음. 어. 예.
그럼 그 이제 하나 소상공인 하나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자리 다섯 개 없어지는 거고 이런 면에 대해서 지금 정부가 한번 봤으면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건지 지금 왜 그 지금 최 의원 말씀 주셨는데 방향은 맞을 수 있지만 속도나 방식에 약간의 그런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점 하나. 두 번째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노무현 대통령 때 한미 에프티에이 과감하게 하시고 제주 해군기지 하, 했고 그다음에 반대 많았습니다만 이라크 파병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몫이 있기 때문에 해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지금에 있는 청와대 참모진들이나 좀 고민해 봤으면 하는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너무 매몰되지 말았으면 하는 바람이 그런 지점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이 열성 지지층들이 다소 여기를 좀 설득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더라도 뚫고 나가는 그런 자신감 같은 게.
<laughs> 그런 충고까지 했는데 하나만 더 여쭤보고 다음 우리 대담 주제로 넘어갈게요.
네.
오늘 오전에 당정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죠. 오인 미만 소상공인 일자리 자금 십오만 원 확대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뭐 내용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워낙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어려운 환경에 지금 처해 있는 분들이 워낙 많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이제 글쎄요 급 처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 어떻게 또 먹힐지 부분은 좀 저희들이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찔끔 대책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경제가 막 어려워요. 그런데 제가 어떤 언론을 봐도 이 어려움은 이렇게 해결했으면 좋겠다 잘 못 봤어요.
음, 음,
그리고 지금 좀 느낌은 마치 최저임금을 지나치게 부정적으로만 보도하는 경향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찔끔 대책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정부가 긴급 처방도 해야 되고 근본적인 대책도 세워야 되는데 대개 근본적인 대책은 국회가 하는 겁니다.
예,
아까도 제가 최저임금이 나아가는 속도와 경제민주화의 속도의 불일치 때문에 지금 최저임금 문제가 더 심각하게 다가오는 거고, 예를 들면 자영업자가 가장 힘든 게 뭐냐 보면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임대료입니다. 임대기간과 임대료. 다른 하나는 이제 프랜차이즈의 경우 그 대기업과의 갑을관계 문제예요. 이 부분은 법으로 해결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국회에서 하겠다는 거고, 그리고 정부가 쓸 수 있는 수단이라는 게 아시겠지만 사실은 재정을 풀어서 불 끄는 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불을 끌라고 이제 물을 뿌렸는데 그 물이 불난 곳에 정확히 도달할 수 있느냐, 도달했느냐, 요 국회가 잘 따져주셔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이번에는 민주당 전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끝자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은 좀 <clears throat> 지저분한 양상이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여론조사를 여러 군데에서 하면서 본인들에게 유리한 것을 계속 가지고 취합을 하면서 일이다라고 각자가 일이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십오 일이죠. 이십오 일이고 이제 그 며칠 전부터 이제 여론조사가 돌아가고 있고, 그다음에 어제는 일부 이제 언론을 끼고 있는 여론조사 기관들이 좀 발표한 내용 갖고 서로 자기 캠프에서 이제 유리한 주장들을 했는데, 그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지금 쭉 민주당 전대가 이, 이루어져 왔잖아요. 그리고 초기에는 흥행도 많이 됐고, 그다음에 국민들의 주목도 많이 받았는데, 최근에 와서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그래서 뭘 하고자 각 후보들은 뭘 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좀 빠져버리고 시간이 좀 막 그 다가오니까 너무 혼탁 과열되어 가는 거 아닌가. 그리고 그 본질과는 상관없는 다른 얘기들로 그 네거티브 얘기들이 또 막 번져가고 이래서 그 저는 뭐 민주당 당원은 아닙니다. 이렇게 보기에 아 조금 조금 더 이렇게 깨끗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운 마음도 들고요. 그다음에 각 후보 진영에선 뭐 본인들이 이제 유리한 걸 이끌기 위해서 그 판세 내지는 이런 걸 호도할 수도 있고 주장할 수도 있고 많이 홍보할 수도 있는데 그냥 그거는 당원들이 보고 판단할 수 있게 좀 놔두고 나는 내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좀 생겨요.
예.
예.
그러니까 당직자들 일부에서는 어, 컨벤션 효과는 어디 가고 우리 민주당 냄비 속의 개구리 아니냐 이런 자주 섞인 서-, 얘기도 아침에 어딘가 소개가 됐더라고요.
예.
예. 최 의원님께서 잔잔한 미소를 지금 <laughs> 보내고 계신데, 예.
아, 예. 왜 그러냐면 별로 혼탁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음, 지저분하다? 뭐 안 그렇습니다. 돈이 왔다 갔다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여론조사 가지고 너나 없이 일이다 하는 거 있어 왔던 일입니다. 그리고 본래 이제 여당의 당대표 선거는 조용하게 예, 치르는 게 맞죠. 예, 왜냐하면 사실 그 문재인 정부가 성공해야만 민주당에게도 또 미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민주당의 갈등이 이렇게 막 부각되면 문재인 정부 성공에도 안 좋고 민주당에도 안 좋고.
예.
그런데 특히 힘든 게 당내 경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의 지금 나온 모든 문제가 이천칠 년 대선 경선 때 다 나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내 경선이 가장 치열할 수밖에 없고, 어, 그다음에 여론조사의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이미 그 해당 방송에서 사과 방송까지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가중치도 두고 이래야 되는데 가중치 없이 그 로데이터 수준의 일 차 가공품을 보도했다. 그래서 사과까지 한 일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게 아무리 뭐 다 일이라 그래도 이게 패턴을 보면 누가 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난당하, 집중적으로 비난당하는 사람이 지금 일인 겁니다. 예, 그리고 어, 네거티브를 안 하는 쪽이 일인 거죠.
예, 알겠습니다.
대선 때도 확인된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여당의 전당대회는 조용히 치러야 한다는데 바른미래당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구월 이일 날 전대가 있죠. 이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전대가 있는데 지금 토론회 한참 좀 진행 중입니다.
예.
그래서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후보들 간 약간 또 비방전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해석해야 될지 짧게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앵커 말씀 주신 것처럼 바른미래당이 사실은 전 국민의당, 그다음에 전 바른정당 이렇게 그 분포되어 있고 마침 지금 와서 저기 대표와 최고위원들 그 경쟁하시는 분의 구성도 또 뭐 그렇게 되어 있어서 아마 계속 끝까지 그런 식으로 경쟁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그 전 전 당원의 입장으로서 지금은 탈당했습니다만 당원의 입장에서 보면 그 손학규 전 대표에 대한 뭐 일부 후보들의 공격, 그 다음에 서로 간의 공방, 뭐 지난 지방선거 가지고 뭐 당비 어떻게 뭐 이런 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예. 음.
그래서 바른미래당도 좀 더 그 당의 이 가치관 내지는 정체성을 확립하고 뭐 이렇게 해서 국민들한테 좀 호응을 받고자 한다면 이번 전당대회 같은 계기에 우리 당은 어디로 갈 건지에 대해서 좀 더 그런 면에 좀 집중해서 얘기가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이번에는 조현천 전 국군 기무사령관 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청와대를 방문했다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시점이 지금 논란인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 가결된 그 당일이었던 거잖아요.
네, 국회에서 가결된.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게 되게 의미 있는 날이죠.
예.
어, 당시에는 국회가 음. 여소야대지만 야당이 여, 여권 쪽이 다 합치면 사실 탄핵을 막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국회에서 탄핵이 가결됐다는 건 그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는 굉장히 위협적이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그동안에 기무사의 계엄령 문건이 뭐 몇 가지 종류가 나왔는데 어, 처음에는 뭐 그게 단순히 뭐 위기 상황에 대응한 일반적인 문건이었다가 내용이 점점점 나올수록 걱정이 더해가는 거잖아요. 이거 구체적인 계엄 실행 문건이 아닌가. 음. 그래서 그럼 도대체 누가 이 계엄 문건 실행을, 실행 문건을 작성하라고 지시할 권한이 있는가. 음. 핵심이 작성보단 지시할 권한인데요.
음.
그 지시할 권한은 대통령에게만 있고 음. 그리고 대통령의 명으로 국방부 장관이 합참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그게 기무사가 그 문건을 작성하면서 도대체 누가 지시했냐. 음. 이 문제가 계속 제기됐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 어제 나온 요 얘기, 국회에서 탄핵이 어, 그 결의된 날, 탄핵이 통과된 날 어, 기무사령관이 청와대를 방문했다면 이건 박근혜 대통령과 이 계엄 문건 간의 상관관계를 음. 더 의심하게 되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그 탄핵 상황의 국민적 국민 민심을 잘 읽고 있지 못하셨던 것 같고 아버지 방식으로 일을 해결하고 싶으셨나 의심이 듭니다.
음.
저는 이 자리에서 그 기무사 계엄 문건 얘기가 처음 나왔을 때 지나치게 과도하게 우리 사회가 해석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예.
지금 뭐 아직 확인은 안 됐지만 언론이 보도한 것처럼 문고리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들어가서 뭐 만났다라고 한다면 저는 좀 새로 또 해석을 해봐야 될 부분이 있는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예.
정말 그게 사실이라면 어, 가벼이 넘길 수 없는 부분이고, 탄핵이 국회에서 결정되던 날 만약에 대응이 필요했다면 대통령 권한 대행인 황교안 총리를 만났다면 또 다른 문제였을 텐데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현천 전 사령관, 이게 합수단의 수사 대상인데 지금 뭐 미국에 있죠? 어, 앞으로 어떻게 뭐 수사가 진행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민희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박정하 전 청와대 대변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